안녕하세요. 신경과 전문의 류상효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톡스 시술에 대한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해요. 얼마 전에 제 영상 밑에 어떤 분이 보톡스 시술을 이마에 받고 심한 두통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다고 하시고 이 두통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답글을 달아주셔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제가 보톡스를 사용한 지는 이십 년이 넘었어요. 처음 우리나라 국산 보톡스 나올 때부터 이십 년 동안 눈가 주름에도 써봤고요. 사각턱에도 써봤어요. 심지어는 제가 제 얼굴에 거울을 보고 직접 시술을 하는 그런 적도 있었고요. 신경과 의사로서는 만성 편두통 때에 보톡스를 쓰기도 하고 눈이 본인도 모르게 감기는, 이렇게 감기는 안검 경련이나 안면 경련 때에도 많이 시술을 하게 되고 지금도 일 년에 백 통 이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사들이 보통 시술을 하기에 앞서서 이 보톡스에 대해서 설명을 잘 못 해드리는 경우가 많고 또 이 부작용들이 다양한데 제가 경험했던 모든 부작용들이 여러분들도 경험할 수 있겠고 보톡스 시술을 고려하고 있는 분들한테 꼭 알고 시술을 받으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보톡스는 흔한 부작용이 있고 조금 덜 흔한 부작용이 있고 세 번째로는 아주 심각한 부작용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가장 흔한 부작용들을 잠깐 살펴보면은 주사 부위의 통증이나 부종, 또한 감염이 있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모든 시술이 다 마찬가지이듯이 주사나 수술이나 시술이나 이런 데 다 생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흔한 게 두통이에요. 주로 보톡스 시술을 받고 두통이 생기는 경우는 안면에 시술할 때, 특히 이마에 시술할 때 생길 수가 있어요. 얼굴을 보시게 되면은 이마에다가 시술을 받게 되면은 얼굴의 근육을 사용할 때 우리가 편하게 사용을 못하게 되기 때문에 다른 근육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사용하게 되겠고, 그로 인해서 근육이 피곤해지다 보니까 두통이 생길 수 있고요. 또 제가 경험한 경우는 사각턱으로 턱에 보톡스 시술을 받으신 경우에는 이게 교근이라 그래서 음식을 씹을 때에 사용하는 근육인데 이게 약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귀 위쪽에 있는 관자놀이 쪽에 있는 근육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쪽에 근육들이 피곤해져서 머리를 둘러싸고 있는 아주 조여오는 그런 두통이 올 수가 있어요. 저도 제 얼굴에 시술을 하고 나서 이 두통을 좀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보톡스는 가루로 된 그러한 독인데, 이거를 생리식염수를 넣어서 우리가 주사기에 넣어서 주사 시술을 하기 편하게 이렇게 만드는데, 대개 만들고 난 다음에 바로 당일날 써야지 되고 남은 거는 폐기를 해야 되거든요. 하지만 만들어 놓고 일 주나 이 주 지나고 나서 사용하게 되는 경우에는 두통이 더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 효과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시술을 받기 전에 꼭 바로 당일날 만든 또는 환자분들 시술 받는 분 앞에서 만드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도 물론 제 얼굴에 시술을 해서 이 부작용을 경험했지만 이 보톡스를 사용하고 남은 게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모아놨다가 제 가족에게 또한 지인에게 시술을 해드렸는데, 하고 나서 아주 극심한 두통을 호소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원래 두통이 있으니까 그러려니, 또는 나도 경험을 했으니까 그러려니 했고, 물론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거든요. 자, 다음으로는 감기 같은 증상이 올 수가 있어요. 몸이 으슬으슬 춥다거나 아니면은 약간 열감이 있는다거나 이런 몸살 감기 증상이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이런 흔한 부작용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완전히 회복이 되고 정상으로 될 수 있는 그런 심각한 부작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약간 덜 흔한 부작용이지만 여러분들이 좀 알았으면 하는 것으로, 첫 번째로는 이명증이에요. 이거는 제가 어떤 분한테 눈 밑 주름을 시술해 드렸는데 하고 나서 일주일 있다가 귀가 막 윙윙윙윙 울린다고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 그럴 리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그분이 직접 논문을 검색하고 저한테 그 논문 용지를 뽑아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여기 봐라 유선생, 이거 맞으면 이명증 생긴다더라 그래가지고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열심히 논문 검색도 해보고 또 전 세계에서 이명증이 발생한 사람들을 보니까 꽤 많더라고요. 다행인 것은 이 이명증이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서 얼마가 지나야 되느냐, 한 삼 개월 내지 한 육 개월 정도 지나서 완전히 회복된다는데, 이때 이 이명증으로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이명이 오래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명증에 대해서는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국제 에스씨아이 논문에 발표한 적이 있었는데, 이 스트레스도 이명증이 발생하는데 이 보톡스를 맞고 이명증이 발생하게 되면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해야 되겠고 잘 대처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약간 덜 흔하지만 아셔야 될 부작용으로 입이 마른다거나 목이 칼칼한 증상, 대개 이런 경우는 턱이나 입술 주변에 시술을 받았을 때 또는 목 주변에 시술을 받았을 때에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덜 흔하지만 아셔야 될 것으로 시야가 흐려진다거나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복시를 말해요.
주로 이런 경우는 눈가나 아니면 이마 이런 부위에 시술을 받은 분들한테 생길 수가 있어요. 복시라는 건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건데요. 두 겹으로 보이는 거거든요. 아주 불편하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수가 있는데, 이게 눈동자를 움직이는 근육을 침범을 해서 그 근육이 마비가 돼서 생기는 건데요. 어, 참 불편해요. 또 이 부작용으로 인해서 신경과 의사인 저한테 찾아오는 경우가 있는데 특별하게 해드릴 것은 없고요. 결국은 시간이 해결되고요. 다행인 것은 이 복시 같은 부작용은 삼 개월, 사 개월 지나면서 또는 오 개월 지나면서 백 퍼센트 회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부작용으로는 어지럼증이 있는데, 어지럼증에 대한 부작용을 저는 크게 경험해 본 적은 없지만 이것도 역시 다행히 시간이 지나면 백 퍼센트 회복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속이 미식거리거나 구역감, 미식미식거리고 멀미감이 느끼는 건데요. 이거 역시 시간이 지나면 백 퍼센트 회복이 될 수 있다는 거고요. 많이 힘들 때에는 항구토제나 멀미약 같은 것들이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또 하나는 이제 피부 발적인데요. 이건 알레르기 때문에 그런데, 이 피부 발적이 알러지가 심해졌을 경우에는 폐나 기도 점막에 작용이 돼서 호흡곤란이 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만일에 이런 발적을 경험하신 경우에는 앞으로는 보톡스 시술을 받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아주 심각한 부작용인데요. 첫 번째로는 근력 약화예요. 근력 약화가 약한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되는데 심한 경우에는 보행이나 일상생활에 장애를 줄 수 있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저도 열 번 가까이 제 얼굴에 직접 시술을 했었어요. 물론 주름 펴는 시술보다는 제가 약간 턱이 각이 지고 이빨을 심하게 갈아서 이갈이에서도 이 보톡스가 사용이 되는데, 이갈이 때 사용하는 또는 사각턱에 사용하는 보톡스의 양은 꽤 많은 용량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거를 하고 나니까 제가 수영할 때라든지 아니면 힘을 쓸 때 힘이 좀 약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여하간 지금은 외모보다 중요한 거는 나의 마음이 더 중요하고 나의 정신적인 건강이 더 중요하다라는 걸 알고, 그렇기 때문에 시술을 제가 직접 제 얼굴에 하고 있진 않지만 이런 근육 약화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 아셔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심각한 근육 마비가 올 때에는 호흡이 곤란한다거나 발음 장애가 온다거나 연하장애, 삼키는 게 장애가 올 수 있겠어요. 이런 경우는 정말 보톡스에 아주 민감하신 분들이 있다거나 또는 목이나 호흡근 근처에 시술이 이루어진 경우에는 어, 생길 수가 있어요. 또 하나 방광기능 상실인데요.
이거는 제가 경험한 건 아니지만 대개 비뇨기과에서 과민성 방광증이라 그래서 오줌을 참지 못하고 방광이 늘어나지 않고 하시는 분들한테 방광에다가 보톡스를 주게 되면은 방광이 늘어나서 빈뇨라든지 이런 야간뇨를 좀 줄여줄 수 있는데, 이 방광 기능의 상실로 인해서 보톡스 효과가 완전히 몸에서 빠져나갈 때까지 삼 개월이고 사 개월이고 소변줄을 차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책에서만 봤지 실제로 본 적은 없습니다. 이와 같이 보툴리눔 톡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는 보톡스죠. 이 보톡스는 임상적으로 우리한테 미모도 가져다 주고, 우리한테 미모도 가져다 주고, 우리한테 좋은 피부도 주고, 얼굴도 이쁘게 해주기도 하고, 안검 경련, 눈이 이렇게 감긴다거나 만성 두통이 있는 분들, 또는 이갈이가 심하다거나 턱관절 장애가 있는 분들한테, 목이나 어깨가 항상 결려서 뭉치는 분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부작용들이 있다라는 걸 아시고 시술 전에 꼭 득과 실을 따지시고 시술하시는 전문가 선생님들하고 충분한 상의를 하신 다음에 시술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십 년 동안 제가 보톡스를 시술한 바로는 이 보톡스 시술은 과유불급인 것 같아요. 이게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몸에서 빼내는 데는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술하시는 분들은 조금 양을 줄이고 최소한도로 시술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끝으로 보톡스가 또 많이 사용되는 경우가 다한증이거든요. 얼굴이나 이마나 머리에 또는 손이나 발바닥에 땀이 많이 나시는 분들은 시술을 하게 되는데, 제가 보톡스 시술을 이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손에 땀이 나는 분들, 다한증으로 시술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마지막 영상은 최근에 다한증으로 손바닥에 시술을 받으셨던 영상을 보여드리고요. 모든 신경과 의사가 다 이걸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피부과나 다른 개원가에서도 하시는데요. 네, 저는 신경과 의사이기 때문에 신경 차단술을 해서 완전 마취를 통해서 무통증으로 하게 되고요. 여러 가지 제품이 많이 있어요. 전 세계 보톡스 제품이 열한 개가 있는데, 우리 K-뷰티가 유명하듯이 이 보톡스도 전 세계 열한 개 중에서 열여섯 개인가 일곱 개가 우리나라 거예요. 정말 자랑스럽지 아니할 수 없는데, 이 다한증의 시술로 승인된 보톡스는 안타깝게도 국내산보다는 미국 알레간사의 보톡스가 가장 유일하게 적응증으로 돼 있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고, 시술을 받으실 때에는 반드시 정품, 정량으로, 또한 그날 바로 만들어진 보톡스를 가지고 시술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유튜브.
이제는 엄지손가락인데 빼나 머슬이라고 여기가 정말 얇게 떠 아프죠?
네.
옳지. 이렇게 모기가 물린 것처럼 띄워줘야지. 어, 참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옳지. 지난번보다 더 시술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옳지. 이렇게 얇게 떠줘야 되는데 엄청 아프죠. 음. 다 됐어요. 그 다음에 지간, 여기, 여기 땀이 좀 더 많이 나니까 여기 한 번만 더 해주고. 주먹 주고. 단순 보톡스는